한 절씩 천천히 교독 후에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내 모든 사정은 두기고가 여러분에게 알려드릴 것입니다. 그는 주님 안에서 사랑하는 형제요, 신실한 일꾼이요, 함께 종된 사람입니다.
내가 그를 여러분에게 보내는 것은 여러분이 우리의 사정을 알고 마음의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랑받는 신실한 형제인 오네시모도 같이 보냅니다. 그는 여러분의 동향인입니다. 그들이 이곳 사정을 모두 여러분에게 알려드릴 것입니다.
나와 함께 갇혀 있는 아리스다고와 바나바의 사촌인 마가가 여러분에게 문안합니다. 마가가 여러분에게 가거든 잘 영접하라는 지시를 여러분이 이미 받았을 줄 압니다.
유스도라는 예수도 문안합니다. 할례받은 사람들로서는 이들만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일하는 나의 동역자들이요, 나에게 위로가 되어준 사람들입니다.
여러분의 동향인이요 그리스도 예수의 종인 에바브라가 여러분에게 문안합니다. 그는 여러분이 완전하게 되고 하나님의 모든 뜻의 확신을 가지고 서기를 기도하면서 늘 여러분을 위하여 애쓰고 있습니다.
나는 그가 여러분을 위하여 그리고 라오디게, 라오디게아와 히에라볼리에 있는 사람들을 위하여 수고를 많이 하고 있음을 증언합니다.
사랑하는 의사인 루가와 데마도 여러분에게 문안합니다.
라오디게아에 있는 형제 자매들과 눔바와 그 부인의 집에서 모이는 교회에 문안해 주십시오.
여러분이 이 편지를 읽은 다음에는 라오디게아 교회에서도 읽을 수 있게 하고 라오디게아 교회에서 오는 편지도 읽으십시오.
함께 읽겠습니다. 그리고 아킵보에게 주님 안에서 받은 직분을 유의하여 완수하라고 일러 주십시오. 아멘. 예, 여러분 참 시원해졌습니다. 이제는 혼이불을 덮고 자려면 추위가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얼마나 단잠을 자는지 제가 이렇게 설교 있는 날은 좀 일찍 일어나잖아요. 그래서 알람 소리를 듣고 딱 일어났는데 아, 도대체 이 시간에 왜 울린 거야? 하고 다시 누웠어요. 아차, 나 오늘 아침에 설교지 하고 다시 일어난 아침이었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그렇게 아마도 단잠을 허락해 주셨을 텐데요. 이제는 우리의 심령을 깨우시는 그 은혜를 더하여 주시리라 믿습니다. 예, 골로새서 말씀은요, 이 바울이 옥중에서 기록한 말씀입니다. 제목을 통해 골로새 교회를 향한 그러한 목적으로 기록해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골로새 교회의 일꾼이었던, 그러니까 목회자였던 에바브로 디도가 이 교-, 골로새, 골로새 교회 안에 여러 문제들이 생기니까 이제 옥중에 있던 바울에게 어떤 조언을 구하기 위해 그를 찾아갑니다. 그래서 그에게 아, 골로새 교회가 처한 상황과 이 현실을 듣고, 어, 그 말씀을 전한 내용이 바로 이 골로새서입니다.
골로새 교회는요, 지역적이고 또 뭐 문화적인 특성상 이 혼합주의 종교가 만연해 있었습니다. 혼합주의 종교라는 것은 때문에 거짓 복음이나 거짓 가르침이 아주 가득했다는 뜻인데요. 그래서 골로새는 어떤 내용들이 담겨져 있느냐, 잘못된 우주관에 대해서 바로잡는 내용들, 그리고 그리스도의 유일성과 어떤 선재성에 관한 문제들, 또 무엇이 있을까요? 어, 어떤 천사를 숭배하는 그러한 것들, 이단에 관한 내용들, 또 유대적인 요소들, 또 어떤 안식일 준수나 금식에 관한 그런 잘못된 규정들, 이런 것들에 대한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동시에 또 어떤 내용들을 다루고 있냐면요, 그리스도와 하나 된 존재인 우리, 하나님의 사랑받는 그 자녀가 된 특별한 우리 존재가, 우리 성도들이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지 그 삶의 원칙들에 대해서 또 서술하고 있습니다. 이 시대에 참 많이 닮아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짓 복음과 거짓 철학, 인간의 철학들이 너무나 만연한 이 사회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골로새가 담고 있잖아요. 이 골로새서를 통해 이 네 장의 짧은 말씀밖에 되지 않습니다. 오늘 새벽 예배 마치고 돌아가셔서 이 짧은 네 장의 말씀 보시면서 아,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이런 것이구나, 다시 세워주시는 그 은혜를 누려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 오늘 우리가 함께 본 말씀은요, 이 골로새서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쭉 보니까 바울이 편지를 다 쓰고 이제 마무리하는 내용이죠. 마무리하는 내용에 이 편지의 마지막은 무엇, 무슨 내용으로 가득할까 보니까 이름들이 쭉 나열되어 있어요. 익숙한 이름도 있고 처음 들어보는 생소한 이름도 있습니다. 이들이 누구이고 왜 이들을 이렇게 골로새 교회에 언급하고 있는지, 마지막 골로새 이 마지막 부분에 인사를 하면서 글을 마치면서 이들의 이름을 언급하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고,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어, 이 바울이 우리 언급한 인물, 등장하는 인물은 바로 두기고입니다. 어, 이를 보니, 그, 오늘 시작의 칠 절을 보니까 그를 통해서 자신이 처한 상황을 지금 알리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신을 전달할 자로 내가 두기고를 삼았다 하는 말씀이겠죠. 여러분, 서신을 전달한다는 거 수천 년 전에 그 시절에 서신을 전달하는 게 쉬웠을까요? 어려웠을 것입니다. 교통이 얼마나 발전, 발달하지 않았잖아요. 우리 조선시대만 생각을 해도 뭐 파발을 전할 때 말을 타고 가고 몇 날 며칠을 그렇게 전하잖아요. 그런데 그 시절에 이렇게 전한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었고, 때문에 그것을 보낸다는 것은 굉장히 유능하고 내가 아주 신뢰할 만한 자라는 것을 증명하는 그러한 것일 것입니다. 그러니까 두기고는 바울이 아주 신뢰했던 자요, 유능한 자였음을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두기고는요, 원래 이름이 뜻이 행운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행운.
어, 이, 어, 두기고는요, 어, 오늘 바울이 보니까 주님 안에서 사랑하는 형제라고 지금 칭하고 있습니다. 또 신실한 일꾼이고 함께 종이 된 사람이라고 이렇게 소개를 하는데요. 그는 성경에서 네 번이 언급된 그런 인물입니다. 먼저는 이 사도행전 이십 장에서 보는, 보면요, 그가 바울과 함께 아시아까지 함께 동행했던 그러한 자였음을 언급하고 있고요. 또 에베소의 말씀을 전하는 자라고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에 보내는 자라고 또 나타내고 있고요. 또 디도서에 보면은 디도, 어, 디도에게 두기고를 보낸다라고 이렇게 네 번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요, 이 두기고에 대한 내용들을 보면은 그가 어떠한 일을 했다거나 어떤 직접적인 설교를 했다거나 어떤 이적을 일으, 일으켰다거나 하는 그런 드라마틱한 사역들이나 그런 현장에 대한 묘-, 생생한 묘사는 있지 않습니다. 그저 그는, 어, 바울과 함께한 동역자였음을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는 그러한 내용들만 가득하고 있는데요. 언제나 바울과 함께한 그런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었음을 오늘 말씀은 확실하게 보여줍니다. 바울과 함께했기 때문에 바울에 대해 누구보다 잘 알았던 자들이었겠죠. 자였겠죠. 바울이 정말로 많은 고난을 받았잖아요. 그걸 바로 옆에서 보면서 그 본 것을 증언하게 한 거죠. 지금 골로새 교인들에게 너희가 고난을 받고 있을지라도 내가 받은 이 고난, 그 고난을 생생하게 너희가 듣고, 아, 복음을 전하는 자, 하나님의 제자들, 자들이 받는 고, 고난은 다 공통된 것이다. 나도 겪었고 너희도 그 안에서 그래서 승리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을 그 함께 생생하게 본 두기고를 보냄으로써 그를 통해 전함으로써 격려하고자 한 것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두기고와 함께 언급한 인물은 바로 오네시모입니다. 오네시모는 참 익숙한 인물이죠. 어, 빌레몬서에 등장하는 그러한 인물입니다. 골로새 교회의 성도였던 이 빌레몬의 종이었던 오네시모. 오네시모가 바울과 만났어요. 왜 만났을까요? 오네시모가 이 주인이었던 빌레몬의 집에서 무언가를, 무엇을 훔쳤는지는 몰라요. 그런데 어떤 것을 훔쳐서 달아났다가, 로마로 달아났다가 바울을 만나서 그가 완전하게 변화된 그러한 자였습니다. 그래서 빌레몬서에 보면은, 어, 여기서도 그렇지만은, 어, 사실은 노예라고 하면 그 시절에는 가축과 같은 취급을 받았거든요. 그런데 형제된 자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보냅니다. 바울은 잠깐의 실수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었지만 이제는 자신의 이름처럼 이 오네시모가 유익한이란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유익한 종으로 변모한 이 오네시모를 파송함으로써, 아, 골로새 교회가 이제 너희들도 이렇게 변화시키는, 변모시키는 주님의 은혜를 따라 살기를 원한다 하고 또 이렇게, 어, 격려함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또 문안하는 자로 우리가 뭐 아리스다고와 마가와 유스도, 또 에바브로와 누가와 데바, 또, 어, 데마와 어, 눔바를 소개하는데요. 아리스도, 아리스다고가 이렇게 누구냐 보니까 그는 데살로니가 출신입니다. 데살로니가 출신으로서 바울의 삼 차 여행에 동행했던 그러한 자입니다. 우리 사도행전 십구 장에 보면은요, 그에 대한 언급이 있는데요. 그는 보니까 에베소에서 폭동이 일어났을 때 가이오와 함께 감옥에 갇힌 자였습니다. 그리고 이후에는요, 바울과 함께 로마까지 동행을 하는데 그 배가 파선을, 풍랑이 불어서 파선을 할 위기에 놓여 있잖아요. 그때에도 함께했던 자가 바로 오늘 이 아리스다고입니다. 어, 또 어, 마가는 누가, 누구일까요? 마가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툼의 사건이 일어났던 장본이기 때문에 우리는 마가에 대해 잘 알고 있습니다. 바나바의 조카였죠. 예전에 바울에게 상처를 준 그런 아픈 기억으로 남아있던 자였는데요. 그와 원래는 일 차 여행 때, 전도 여행 때 함께 하였지만 어떤 일을 계기로 알 수는 없어요. 그런데 서로 갈라지게 되고 마가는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이후에 이제 이 바나바와 바울이 함께 하고자 했는데요. 바, 바나바는 어땠나요? 자기의 조카인 바, 마가도 함께 가기를 원한다. 그런데 바울은 원하지 않는다. 그래서 그때 서로 다투게 되고, 어, 바나바와 마가는, 마가가 한쪽으로 가고, 그리고 또 바울은 실라와 함께 동행을 하면서 전도 사역이 이렇게 나뉘어지는 그러한 결과를 낳게 됩니다. 이렇게 분란을 일으킨 장본이었던 마가가요, 베드로를 만나서 더 견고한 믿음으로 서게 되고, 결국은 이 바울과 또 언제인지는 우리는 알 수 없겠죠. 그런데 화해를 하고 오늘 마가를 잘 부탁한다는 그러한 문안도 놓이게 됩니다. 결국 어, 바울과 화해하면서 이렇게 쓰임받는 그러한 자리에 놓이게 된 거죠. 또 그 다음에 언급한 인물이 바로 유스도라고 하는 예수입니다. 어, 이 인물에 대해서는요, 다른 곳에서는 기록을 찾아볼 수가 없어요. 단 한 번 여기서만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그런데 이름을 통해서 조금 짐작은 해볼 수 있습니다. 유스도라는 예수, 예수가 지금 이름인 거잖아요. 예수라는 이름은 우리가 구약에서도 나와, 나왔어요. 언제요? 여호수아. 여호수아. 여호와는 구원이시라는 뜻의 이 여호수아의 헬라식 이름이 바로 예수입니다. 그러니까 그는 어떤 건가요? 어, 이는 어, 이 세 명을 지금 묶어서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유스도와 마가와 또 아리스다고, 이는 할례 받은 사람이라고 묶어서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당시 바울이 많은 공격이 있었는데 특별히 할례당으로부터 받는 공격이 있, 있었습니다. 할례당이라고 하면 어, 할례를 받은 그리스도인, 유대 그리스도인이었거든요. 근데 그들의 공격 가운데에서도 이 할례 받은 유대 그리스도인 이 세 명이 나와 함께 한다는 것을 통해 그는 많은 위로를 받았음을 지금 증거하고 있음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또 계속해서 에바브라와 누가와 데마의 이 문안 인사를 전하는데요. 에바브라는 누구죠? 오늘 이야기한 것처럼 골로새를 개척한 그런 목회자였습니다. 이 지역뿐만이 아니라 라오디게아와 히에라볼리에 있는 교회들을 돌보는 그러한 목회자였어요. 바울은 그를 향해서 그는 너희를 향해 기도하기를 힘쓰는 그러한 자라고 칭하고 있습니다. 골로새 성도들이 완전하게 되고 하나님의 그 모든 뜻에 확신을 가지고 서 있기를, 그러한 온전한 또 성숙한 믿음에 서 있기를 기도하는 자라고 그를 칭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의 수고에 감사하고 믿음 안에서 한 형제임을 전하면서 문안하고 있죠. 또 누가는 누구인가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누가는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기록한 저자입니다. 바울이 삼 차 여행을 하는 동안 계속해서 함께한 그러한 동역자였고요. 마지막으로 로마로 가는 그 여정에도 함께한 그러한 자였습니다. 바울과 동행하면서 의료 활동과 또 선교에 함께했던 그러한 큰 도움이 되었던 인물이었죠. 데마는요, 성경에서 세 번 등장하는데요. 데마 역시도 바울과 함께했던 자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갈라선 것으로 보이는데요. 어, 디모데 후서 사 장에 보면 데마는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다라는 그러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마도 이때는 같이 연합하여서 동역하였지만 결국은 갈라섰음을 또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한 여인이 등장하는데요. 눔바라는 여인입니다. 눔바라고 하는 이 여인의 집에서 지금 모였다라고 되어 있는 것으로 보아 아마 이 눔바는요, 자기의 집을 교회로 제공했던 그러한 아주 헌신된 자처럼 보입니다. 우리 그렇게 자기의 집을 제공한 여인이 또 있어요. 누가의 어머니 마리아. 어, 다락방을 제공을 했죠. 기도의 장소로. 그것처럼 집을 가지고 있는 부유한 그러한 여인이었던 것처럼 보여요. 어, 부유하고 사실은 세상의 것으로 만족할 수 있는 그러한 자였지만 집을 교회로 제공하고 공동체의 모임 장소로 제공할 만큼 헌신된 그를 바울은 크게 기억하고 그의 기여에 감사하며 안부를 전하고 있음을 지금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략 바울이 언급한 아홉 명의 지금 인물을, 동역자를 살펴보았는데요.
어, 복음의 길을 또 제자의 길을 간다는 것은 여러분 참 쉽지 않은 길입니다. 우리가 그것은 알고 있죠. 그런데 바울을 보면요, 그는 감옥에도 갇히고 많이 맞기도 하고 죽을 뻔도 했어요. 어, 믿음의 조상들, 많은 믿음의 조상들도 바로 그 길을 걸어갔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오늘 내 말씀을 보니까 결코 혼자 걷게 하지 않으시고 많은 동역자를 붙여주심으로 말미암아 위로하여 주셨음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요, 때때로 바울이기도 합니다. 또 때때로 아리스도, 아리스다고일 때도 있습니다. 또 어떤 자요? 오늘 말씀에 나온 마가의 자리에 있을 때도 있고 유스도라 하는 예수의 자리에 있을 때도 있습니다. 누가가 될 때도 있고요. 데마가 될 때도 있고 눕바가 될 때도 있습니다. 우리는 어떠한 자리에서 누구의 모습으로 쓰임 받을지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요, 어떠한 때든지 주님의 필요에 따라 주님의 때에 따라 그 역할을 감당하게 해주십니다. 우리를 정말로 한 사람 한 사람 귀하게 사용하여 주시겠다 말씀하시고 지금까지 우리를 훈련시키신 모든 것이 하나도 헛되지 않, 않았다 말씀하시며 그 모든 것을 사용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증명해 주십니다. 지금 내 옆 사람이, 내 옆에 동역하고 있는 자가 그러한 위로와 그러한 문안이 필요한 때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의 위로와 나의 문안을 통하여 나의 믿음의 그 고백, 나의 간증을 통하여 하나님은 누군가를 세워가시려고 오늘도 작정하시고 오늘도 계획하시고 그렇게 인도해 나가십니다. 주님의 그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오늘 생각나는 분이 있다면 그에게 문안하기를 주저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즉각적으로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그가 회복되어지며 우리의 삶이 함께 세워지는 그 은혜를 누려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때 주님께서는 기뻐하시고 또 승리하게 하시고 어떠한 세상을 우리가 살아갈지라도 거짓 복음과 거짓 철학이 만연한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도 흔들리지 아니하는 믿음으로, 성숙한 믿음으로 굳게 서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 그러한 은혜를 누려가는 복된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은 오랜 세월 동안 우리를 훈련시키시고 단련시키셨고 우리를 세워주셨고 주님의 은혜를 누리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그 가운데 우리를 홀로 두지 아니하시고 많은 동역자들 붙이셔서 위로받게 하시고 격려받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힘있게 나아가게 하시니 또한 감사합니다.
하나님, 지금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그러한 역할을 감당해야 할 때가 아닌지, 누군가 문안이 필요하거나 누군가 위로와 격려가 필요하지는 않은지 돌아보게 하시고, 주님께서 생각나게 하실 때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위로하심이, 주님의 세워가심이, 주님의 회복하심이 이 땅 가운데 임하여 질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렇게 너를 사용하겠다 약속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약속을 믿고 그 약속을 신뢰함으로 말미암아 매 순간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한 주의 이 마지막 날 마무리하는 이 시간을 주님 예배함으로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끝까지 말씀으로 승리하게 하시고 끝까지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를 세워가는, 이 땅을 세워가는 그러한 우리의 삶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우리에게 수많은 은혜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지역 주민을 초청하여 또 음악회를 함께 누려갑니다. 하나님의 성전뜰을 밟는 이들, 주님 그 마음을 열어주셔서 성전뜰을 밟는데 주저함이 없게 하시고, 이곳에서 함께 우리가 음악회를 나아갈 때 함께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지으신 이 세상의 아름다운 음악, 특별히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찬양의 음악을 들어갈 때 우리의 심령에 함께 고백하게 하시고 심령 가운데 심겨지며 열려져가는 그 은혜도 누릴 수 있도록 축복 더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준비하는 손길 가운데 하나님 분열이 있지 않게 하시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 그리하여 기뻐하시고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시는 그 은혜를 누려갈 수 있도록 주님, 주님께서 책임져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일을 감당하게 하시려고 담임 목사님과 또 교회의 각 곳의 리더들 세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세우셨으니 감당할 만한 힘과 능력과 은혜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가 함께 하나님께 쓰임받으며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고 있음을 세워가고 있음에 감사하며 감격하며 서로가 서로의 위로와 또 힘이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그 문안과 위로와 회복을 기다리는 주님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주님 찾아가 주시고 만져주시고 그들이 결국 주님으로 말미암아 회복되어지는 그 은혜를 누려가는 또한 복된 하루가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빈손으로 나오지 않게 하시고 또 물질 가지고 나왔습니다. 하나님 마음을 생명을 담아 드립니다. 주님께서 그의 기도의 제목을 아시오니 하나님 응답하시고 주님의 때에 내가 모든 것 이루었노라고 증언할 수 있고 그들이 간증하는 삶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의탁드립니다. 주님께서 가장 선하게 귀하게 사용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